갈등은 엄청난 비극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이스보셋의 군사령관 아브넬과 다윗의 군사령관 요압이 기브온에서 맞섰습니다. 수많은 사람이 죽임을 당하는 참극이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아브넬과 요압의 갈등을 넘어 전쟁까지 일으키게 된 원인과 그 전쟁이 주는 교훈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넬은 이스보셋의 군사령관으로 수십만의 군대를 거느리고 있었습니다. 반면 요압은 비록 군사의 수는 얼마 되지 않았지만 다윗을 따라다니던 용사들을 거느리고 있었습니다. 이들은 모두 동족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서로를 경쟁 상대로 생각해 자신들이 가진 지도력과 군사력이 상대에 비해 월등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이러한 두 사람의 경쟁 의식이 필연적으로 전쟁을 불러오고 말았습니다. 그들은 먼저 12명의 젊은이들을 뽑아 겨루도록 했고요. 싸움에 나선 젊은이들이 모두 칼에 쓰러지자 이제 전면전에 돌입합니다. 그리고 더 많은 희생과 죽음을 불러오게 됩니다. 아브넬과 요압은 군사령관으로서 그들에게 맡겨진 군사들의 생명을 소중하게 생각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아무런 명분 없는 싸움에 군사들을 내몰았고 상대방을 이기기 위한 도구로 전락시켰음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처럼 지나친 경쟁심에 사로잡힌 사람들은요, 자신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까지 어려움에 빠뜨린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어린 시절부터 경쟁에 내몰리는 사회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경쟁에서 낙오되었다고 생각하면 자살을 선택하기도 하고요, 실패한 인생이라고 좌절하기도 합니다. 이런 사회 분위기 속에서 교회는요, 경쟁이나 비교에서 벗어나 누구나 존중받고 환영받는 곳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교회가 서로 경쟁하며 갈등하는 사회 속에서 상처받은 이들을 치유하는 사랑의 공동체로 우뚝 세워지기를 간절히 원하고 계십니다. 오늘 그 사명을 잘 감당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12명의 젊은이가 승부를 가리지 못하고 모두 죽자 양쪽 군대는 전면전을 벌였고요. 아브넬의 군사들이 요압 군대에 쫓기는 신세가 되고 맙니다. 그런데 아브넬과 요압의 싸움은 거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도망치던 아브넬을 추격하던 요압의 동생 아사헬이 아브넬에게 죽임을 당하고 만 겁니다. 요압은 동생의 죽음에 대한 복수심에 불타올랐고요. 더 맹렬한 기세로 아브넬을 쫓아갑니다. 두 사람의 싸움은 후에 복수심에 사로잡힌 요압의 칼에 아브넬이 죽는 것으로 끝이 나게 됩니다. 여러분, 상대방의 잘못을 잊지 않고 원수를 갚으려는 마음은 심각한 갈등과 다툼의 원인이 됨을 보게 됩니다. 사람들은 자기가 받은 상처만큼 상대방에게 돌려주는 것을 정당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층간소음 때문에 이웃을 해치거나 운전 중 다른 사람의 실수에 난폭 운전으로 보복하는 일 같은 다툼의 소식을 매일 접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복수심으로 발생하는 다툼을 피하는 길은 무엇이겠습니까? 사도 바울은 하나님만이 옳고 그른 것을 공정하게 판단할 수 있기 때문에 그분의 판단과 처사에 상대방을 맡기라고 권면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을 누구보다 정확하게 아시며 판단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한다면 우리 안에 일어나는 복수심을 극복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우리가 저지를 수 있는 죄악을 피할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친히 우리를 위로하시며 상대방을 용서할 수 있는 마음까지 허락해 주실 줄 분명히 믿습니다. 주님은 주님이 원하시는 이웃 사랑을 실천하기 위해서는 여러분, 갈등을 일으키는 원인을 제거해야 합니다. 지나친 경쟁심과 복수심을 버리고요, 상대방을 높여주고 인정해 줄 때 우리는 평화를 이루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만들어내는 평화가 경쟁 속에서 상처받는 이웃을 위로하고 치유하게 되리라 믿습니다. 다시 한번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주신 놀라운 평화와 은혜를 마음껏 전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이 시간 함께